저그에 맞서려면 어떻게든 본진을 구축하고 증원군을 소환해야 한다. 아, 충실한 관측선이 대탈출 이후에도 계속 이곳을 지키고 있었구나. 큰 도움이 되겠어. 과거에 버려진 구조물 가운데 아직 작동하는 게 있군. 도움이 되겠어. 짐이 무겁.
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.
저그는 우리가 전멸할 때까지 계속해서 몰려올 것이다. 초월체의 대대를 찾아 살펴봐야 한다. 짐이 무겁구나. 과거의 악을 지우리라. 날 찾았나? 관측선을 잘 활용하면 정찰을 통해 위협에 미리 대비할 수 있겠지. 엔나르비 아자가 차원 관문이 아직 작동하는 것 같군. 어쩌면 이 안에 초월체 첫 번째 촉수, 고통, 놀라움, 죽음이 느껴진다. 악을 지우리라. 숫자 목록 아이어를 기지를 지켜야 한다. 저그가 움직이기 시작했다. 나는
난 여기 어둠 속에 있다. 흥미롭군.
아이,
나는 어둠, 내 능력을 원하는가?
난 과거의 악, 숫, 날 찾아라.
난
나는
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.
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행동할 때다. 내 소명을 다하리라. 충정을 바치리라. 엘나브린 라자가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첫 번째, 난 속죄할 것이다. 싹 다시 살라. 짐이 무겁구나. 수작 먹루.
내
임무를 수행할 수 없다.
아둔 투리다스, 제라툴린, 저희는 차원 검문이 작동을 멈출 때 에너지장 안에 갇혀 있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난 속죄할 것이다. 날 찾아.
업그레이드 완료. 명령을 따르게.
우리
짐.
내 임무는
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.
자,
우리의 마음,
과거의 악.
우리는 집중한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우린
수작 먹루.
우리는 집중한다.
날 찾아.
그럼
저그가 몰려온다. 형제들이여, 전투를 준비하라. 과거의 악을 지우리라. 충정을 바치리라. 날 찾아.
어둠에 맞서리라. 우리 알라의 빛이다. 내 임무는 뭐냐? 우리
과거의 악. 날 찾아. 난 날 찾았나?
우리의 마음은 하나다. 우리는 칼라의 빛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.
아이어를 위해
우린
안수.
오라카르 아투.
날 찾았나?
네. 우리는 집중한다.
날 찾았나?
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.
충정.
나는 원시의 목소리다. 우리는
난
우리는
힘이 없구나. 초월체의 두 번째 촉수다. 이번엔 죽음과 기쁨.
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.
내 능력을 원하는
날 찾았나?
나는
난
나는
수자 안속주.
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.
저그가 우리 기지를 덮치려고 한다.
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.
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.
과거의 수자.
나는 내 능력을
날 찾았나?
원하는 나는 원식의 목. 우리는 어둠.
과거의
광물이 충분했습니다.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나는 원식.
수자.
나는 우리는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.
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나는 공원은
과거의 악을
원하는
짐 무겁구나.
나는 어둠.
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.
내 나는
슈
어둠에.
과거의 악을
우리는 어둠.
업그레이드 완료.
난 속죄할 것이다.
원하는 말을 공원은 나는 월식의 목소리다. 우리 내 능력을 원하는
알 짐 무겁구나.
원하는 말을 말하라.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. 내 능력을 원하는 심장이다. 공원은 차가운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.
내 목숨을 아유해.
난 속죄할 것이다. 숫자 알 초월치 세 번째 촉수로군. 오랜 계획이 실현되는 만족감과 미래에 대한 공포라.
어둠 속에 있다. 심장이다.
저그가 몰려온다.
공원 우리는 나는 원하는 나는
난 속죄. 뭐 초월치 네 번째 촉수다. 종말이 느껴진다. 이해하려면 초월치의 대뇌와 접촉해야겠군.